14절에서 마지막 38절까지 이미숙 장로님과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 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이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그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외소 사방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 인방과 문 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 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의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10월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같이 봅니다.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은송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보석이다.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권사님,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하나님의 보석이십니다.
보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성전 완공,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마지막 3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전 건축을 하는 것은 첫째로 중요한 목적이 있는데, 오늘 14절에서 22절까지의 내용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19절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했다. 내소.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하는 목적은 우리의 중심을 드리기 위하여서, 중심을 드리고자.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뭐 백향목, 또 아주 크고 귀한 돌 대리석인지 뭐 굉장한 것들을 하는데, 이것들이 또 금으로 막 입히고 막 했잖아요. 이 굉장한 것들을 제물을 드렸는데, 이것들보다 더 귀한 것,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게 뭐냐? 우리 성도들의 마음의 중심. 우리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헌신이 있어야 한다. 이것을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성전 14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이 성전은 성전의 외부, 우리로 말하면 이제 오늘 본문 내용이 실내 인테리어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안 믿다가 믿기 시작했다. 예수 믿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요 완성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때로부터 이제 성화의 과정을 거쳐갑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마지막 38절에 성전 건축이 다 끝났다. 이 얘기는 그 성전 내부에 하나하나 채워가는 거죠. 지성소를 또 그룹들을 또 금으로 입히는 것을 또 백향목을, 이건 우리에게 있어 어떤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지만 이로부터 우리의 성품을, 우리의 인격을, 우리의 헌신을, 우리의 말씀 생활을, 우리의 기도 생활을, 우리의 인간관계를 하나씩 하나씩 예수님 닮아가고 채워가는 이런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의 성도들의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서, 그래서 오늘 성전 내부 공사를 하나씩 하는 거는 우리의 인격을 우리가 잘, 우리가 지난주에 다듬은 돌, 크고 귀한 돌도 다듬어야 성전 건축에 쓰임 받는다고 했잖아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면에서 우리의 인격, 우리의 내면을 하나씩 하나씩 무엇으로 입혀요? 금으로, 금으로. 이걸 보여준다 하는 것입니다. 금의 특징이 뭐죠? 금은 변하지 않아요.
하지 않는다.
그래서 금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의 불변함을 상징하는 겁니다. 하나님 믿고 주를 위해 헌신하기로 있으면은 기분이 나빠도 몸이 피곤해도 누가 뭐라고 해도 뭐 이러쿵저러쿵 해도 그냥 가는 거예요. 세상에 인간 같지 않은 인간들. 우리가 감히 요즘에는 이런 얘기도 못하지만은 마음에 안 든다고 금방 이혼했다가 금방 재혼했다가 금방 시집 갔다가 금방 장가 갔다가 이런 인간들은 인간 같지도 않죠. 대답 안 하는 거 보면은 마음속에 다 그런 마음이 있구만. 어떤 가까운 목사님이 그런 얘기하고 깔깔대서 하나님께서 왜 평생 한 사람하고만 살라겠는지 모르겠다. 한 10년씩 살다가 바꾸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이정순 권사님만 내 마음에 쏙 들어요. 여러분은 그러면은 벌써 인생 땡 종쳐 종. 한 사람하고 꾸준히 살라고 해서 하나님 한 분하고 우리와의 언약의 관계를 우리의 이 부부 생활을, 가정 생활을 통하여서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가르쳐. 우리의 성소의 내면에 하나씩 하나씩. 그런데 백향목도 또 안에서 보면은 바깥에 돌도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내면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는. 근데 다 금으로 입히잖아요. 이 금은 바닷속에 넣어놔도 다시 닦으면은 부패가 되지 않고 상하지 않고 다시 반짝반짝 빛나네. 아무리 뜨거운 온도에 집어넣어도 금은 여전히 자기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비싼 거예요. 그래서 나무는 오래되면은 물에 젖으면은 뭐 하면은 다 부패되고 막 그러잖아요. 가치가 떨어져요. 금은 오래돼도 그 금의 성질이 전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 생활이 이 금 같은 믿음 생활이라 이 말은 그런 얘기입니다. 변하지 않아요. 어떤 상황이나 아무리 시간이 오래 흘러도 변하지 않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금 같은 믿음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성전 내부를 금으로 다 입혀요.
아멘.
이 말은 언약의 불변성. 하나님은 변치 않아요. 하나님은 변치 않아서 좋은데 우리는 변하면 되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속이 12번도 더 뒤집어져요. 그래도 하나님은 참아.
그것은 아시죠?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가야 돼. 그래서 우리도 12번도 더 변할 건데 다시 제자리, 다시 제자리. 예?
아멘.
그렇지 장로님? 그래서 장로님 별명을 오뚜기로 해. 오뚜기. 예, 오뚜기. 그냥 집어 던져놔도 때를 굴러가다 마지막에 착 서. 오뚜기. 오뚜기 됩시다. 예?
아멘.
예, 오뚜기. 오뚜기 되자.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풍파가 있고 막 심정이 상하고 누가 속을 뒤집고 에이 하다가도 오뚜 오뚜 하다가 탁 서는 거야. 탁. 그리고 또 묵묵히 묵묵히. 이게 얼마나 멋져요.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에도 속이 12번 더 뒤집어지만 다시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 마음. 중심을 드리는 헌신이 꼭 있어야 돼요. 16절에 보십시오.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 내에서 지성소를 만들었다. 지성소를 다, 지성소, 성전의 가장 귀한 곳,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그래서 우리의 중심은 항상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돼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돼야 돼요. 예? 우리의 감정, 제가요 어제도 기질 검사를 해보니까 우리 너무 재밌었어요. 물론 재미없는 사람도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제 오후에 안 온 사람들은 진짜 평생 후회할 거예요. 너무 재밌었어요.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시냐고. 뭐 왔으면 후회 안 할 건데. 근데 저보고 <clears throat> 외향 국화래. 외향 국화는요 그렇게 사람이 좋대. 다른 사람은 좋겠지. 좋아 다. 근데 여러분 우리 기질 따라서 다 사람은 성품이 다른데요. 어떤 기질도 그렇게 좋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딱 있는 사람.
아멘.
이거. 예, 어제 아주 저는 굉장히 은혜 받았어요. 그 앞에다가 화면 해놓고 물에서 자라는 나무, 그 다음에 선인장 갖다 놓고 우리 꽃을 기르는 사람이 똑같이 물에서 자라는 나무나 선인장이나 똑같이 관심 있고 똑같이 차별 없이 물을 주고 똑같이 사랑했어. 그랬더니 물을 날마다 부어줬더니 물을 좋아하는 꽃이 뭐 옥잠화? 뭐 잘 자라는데 선인장은 죽어버렸대. 그게 우리 기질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도 하는데 형편과 처지의 기질에 따라서 합당하게, 그래서 그것이 잘 맞게 사랑해 주는 것이 우리를 똑같이 사랑하는 기질. 우리의 기질은 항상 하나님의 중심이 딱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18절 보십시오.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란 돌이 보이지 아니야. 돌이 보이지 않아요. 우리의 모난 성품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보이지 않도록 해야 돼. 돌 때려박고 뭐 그렇잖아요. 이런 것들이 성전 안에서 보면은 백향목으로 다 가리워져서 보이지 않아요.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여기서 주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20절에 보십시오. 내소 안에 길이, 너비, 높이가 20규빗. 길이도 높이도 넓이도 다 20규빗. 다 정육각형. 여기서 보아도 저기서 보아도 위에서 보아도 아래에서 보아도 똑같아요. 우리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것이 딱 이 법궤가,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똑같은 마음으로, 하나님도 우리를 바라볼 때 똑같은 마음으로 바라봐요. 여기 가면은 우리의 그릇이 커지고 저기 가면 그릇이 작아지고 그게 아니라 어디서나 언제나 어떤 방향에서도 똑같아요. 똑같. 이게 우리의 믿음 생활이 돼야 될 것을 가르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예. 여기 그래서요, 꽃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22. 이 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저 뒤에 29절에 내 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을 아로새겼다. 이 꽃, 영광, 또 기쁨. 그래서 하나님께 나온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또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말할 수 없는 기쁨을, 하나님께는 영광을, 우리는 기쁨을 이렇게 누리는 것을 이야기하고, 특별히 이 종려나무는 잘 알죠? 쭉 대만 올라가서 위에가 이렇게 열매가 막 크지는 않지만 수백 수천 개가 열려요. 그래서 이 종려나무의 열매를 통해서 풍요와 기쁨을 상징한 풍요, 하나님의 복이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높아요. 높은 데 이렇게 달려 있어요. 높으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그래서 성전 건축은 중심을 드렸다면은 첫째로, 두 번째로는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아까 29절에도 얘기했지만 27절도 보십시오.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 그룹 천사입니다. 천사. 날개를 편 천사. 그룹들의 날개가 펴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다. 그래서 이 그룹 천사들의 날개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 말은 하나님의 천사들이 세상 어디에나 다 어때요? 그 날개가 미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우리 그런 표현들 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가 미치지 않은 곳이 없어. 이쪽 벽에서 저쪽 벽까지, 중앙에서도 두 천사 그룹의 날개가 쫙 연결이 돼 있어요. 다. 그리고 잘 보십시오. 그 모든 것들을 금으로 그룹을 입혔다. 아까 금 얘기했죠? 언약의 불변성, 성도들의 변치 않는 믿음, 우리 하나님 나라의 천국을 상징하는 이런 것들, 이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잘 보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언약궤에서는요, 속죄소의 두 그룹을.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오늘 본문 성전을 짓는 것을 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이 한편 것이 이렇게 허전한 것은 왠 줄 아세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지을 때는 모세와 또 오홀리압과 브살렐에게 실은 어떻게 꼴 것을, 뭐 그런 것까지 아주 뭐 말등은 기둥은 뭘 하고 또 옮길 때는 어떻게 할까지 하나님이 일일이 세세히 다 가르쳐 줬어요. 근데 이 성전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이 성전 짓기를 원했거든요. 다윗이. 그리고 솔로몬이 지었어요. 그래서 이거 자세히 보고 또 보아도 그냥 이 설계도를 하나님이 주지 않았어. 사람들이 성막의 모형을 보고 한 2배 정도로 이렇게 크게 그려요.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 좋은 모델이 있어서 그런지 하나님이 성전 건축에 대해서 세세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정말 잘 짓고 엄청난 재정을 투자했는데도 그래서 그런지 이 성전이 하나님께 별로 영광을 올려드리지 못해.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헌신과 충성은요, 절대 불변의 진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내 열심 갖고는 안 돼요. 내 열심 갖고는. 이게 솔로몬 성전과 하나님이 주신 법궤를 통하여서 우리가 얻는 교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얻어야 되는데요. 자, 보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로는 37절 38절에 보니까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요. 세 번째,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요. 어떻게? 자, 보십시오. 37절 넷째 해. 이 넷째는 솔로몬이 왕이 되던 넷째 해 15월, 요즘으로 말하면 뭐 3, 4월 혹은 뭐 2월. 그런데 우리는 그냥 성경 그대로 보십시다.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기초 시작이죠. 기초. 그래서 11째에 11에서 4를 빼면 7이잖아요. 근데 여덟째 달. 그래서 2월에서 여덟째 달이면 대략 한 6개월. 그래서 성전 건축은 7년 6개월. 근데 나중에 왕궁은 13년 동안을 지어요. 배나 왜요? 훨씬 크게 지어. 이런 것도 우리 눈으로는 썩 좋아 보이지 않아요. 어쨌든 이렇게 7년 6개월 동안 시작이 있고 완공이 있고 그 안에 많은 것들. 그래서 참 감사한 게 이방 두로 왕 히람의 손까지, 그리고 기술자들, 석수공들 다 모아서 성전 건축을 완성했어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 하나님의 교회는요, 꼭 이게 있어야 돼. 하여튼 독불장군은 안 됩니다. 혼자 잘난 체 하는 것도 안 됩니다. 누구는 빼자고 하는 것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두가 다 같이 해야 돼. 모두가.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 한 사람 없어도 뭐 잘하겠지요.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내가 그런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해. 그러면은 집사님 혼자 칵 죽어도 좋겠어요? 아주 심하게 얘기해. 한 사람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해야. 이게요, 이 공리주의라고 이 대제사장이 그러잖아요. 예수님 죽일 때 한 사람이 많은 사람을 위해서 죽은 것은 아주 좋은 일이다. 그 우리 이 논리로는 맞는데요. 그렇게 한 사람 죽을 사람이 바로 너면 어떻게 했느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야 돼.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 죽은 것은 괜찮다고요? 그 한 사람 죽은 사람이 바로 내 가족이고 내 자신이어도 괜찮겠느냐? 그래요. 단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가치하거나 불필요하거나 소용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는 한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래서 나 한 사람을 얼마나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고, 그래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기로, 하나님의 나라에는 한 사람도 필요 없는 사람이 없고 다 필요해요. 오늘 여기 이 37절에서 38절까지 기초에서 완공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손길이 있었다. 물론 뭐 탁월한 기술자들은 시간을 더 많이 투자했겠지만 그 기술자들이요, 우리 공사, 우리 교회도 할 때 보니까 놀랍더라고요. 도우미 있잖아요. 도우미는 임금이 싸요. 일당이 싸. 그런데요, 일본말로 데모데라고 그러더라고요. 데모데가 제대로 일을 안 해주니까 기술자가 일을 못해. 왜? 아, 필요한 것을 벽돌을 여기 쌓는데 벽돌, 그 다음에 모래를 섞은 걸 3월이라고 그래요. 3월. 그리고 물, 이런 걸 그때그때 갖다 줘서 비벼서 올려줘야 쌓고 쌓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기술자만 있으면은요, 그게 또 그렇더만. 기술자들이 자기 똥꼬집이 있더만. 그래가지고 하면은 자기만 옳대, 자기만. 그래서 기술자들끼리 있으면 일이 더 안 되더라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벽을 쌓는데 이 서쪽 벽을 먼저 쌓아도 되고 이 남쪽 벽을 먼저 쌓아도 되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쪽부터 쌓지. 그래서 이야, 내가 깨달았어요. 다 기술자에서 좋은 건 아니에요. 다 우리 교회 식구들이요, 예수를 오래 믿는 사람들만 있고 막 기도 다 잘하고 막 다 일 잘하고 그런 사람만 있어도 더 시끄러울 것 같아요. 우리가 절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데 있어서는요, 외형적인 사람, 내성적인 사람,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오래된 사람, 이제 오는 사람 다 필요해요. 다 필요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요, 신비합니다. 사람으로는 도대체 안 될 것 같은데 되고요, 잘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그래. 우리는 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사실. 그래서 성전은 완공이 돼요. 그래서 사실은요, 잘하는 사람을 보고 내가 배우지만 못하는 사람을 보고도 잘하는 사람이 도움을 받아요. 우리는 늘 잘하는 사람에게만 도움을 받는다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다 필요해서 보내주시고 함께하게 하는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목 성전 건축을 다 어떻게 마무리하는, 성전 건축이 다 끝나기 위해서는 모두의 손이 필요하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전 건축이 다 완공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 성전에서 우리 중심을 드리며 하나님께 오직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우리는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건강을, 환경을, 믿음을, 열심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감사함으로 인하여서 꼭 기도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받은 은혜를 흐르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으로 출근하는 발걸음들이 싸우니 돌보시고 우리의 가정도 사업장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시작하는 이 오늘 하루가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을 통하여 우리가 귀한 교훈을 가슴에 담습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도 금같은 믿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믿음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